이게 무서워. 무서워.
무서워? 아니야, 그렇게 눈싸움 하는 거야.
무서워. 동그랗게 만들어주면 안 될까?
동그랗게? 라일이도 해봐. 라일이도 걸어와. 걸어. 괜찮아. 괜찮아.
나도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. 응.
라일아, 눈 쌓였다. 이리 와봐. 이리 오세요.
호호호.
아이고 저런, 일로 엄마한테 와. 괜찮아. 아니야, 괜찮아. 형아 봐, 오빠 봐.
호호호.
호호호.
네.
에이, 좋아. 오빠가 그랬어? 어, 이리 와. 라일이도. 누, 누, 누. 야, 입 털면 돼. 괜찮아. 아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어. 아유, 일로 가까이 와봐. 귀까지 덮어줄게. 귀 추워, 귀. 귀 추워, 어, 귀 추워. 귀 추워. 가, 이제. 가세요. 왜 도와줘?
이거.
아이고, 누가 눈 던지는 사람도 없는데 귀에 다 들어갔어.
엄마.
응.
엄마.
응.
엄마.
어, 아유, 조심해. <laughs> 조심해. 머리통은 왜 그래 또.
나 얼음 어디 있어?
아, 시끄러.
이거 봐봐.
어. 등에, 등 추워. 자유로운 영혼이네. 나, 나비 같아.
나?
응. 형 어디 갔어?
나는 내가 만든 거야, 방법품.
와.
난 이걸 하나를 그거 폼을 다 쳤는데. 거기다가.